안녕하세요. 저는 트레이너스의 무프라고 합니다. 포켓몬 카드를 수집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방송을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제가 카페 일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트레이너스라고 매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전 그걸 모으는 거 이런 거 이쁜 거 모으는 거 좋아해가지고 포켓몬 카드를 한번 포켓몬 카드 모으는 거를 좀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그 특일 개념이 있을 때 제가 그때 모았었거든요. 많이 알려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그냥 모아보고 싶어서 그냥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.
근데 잉어킹 AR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안 써도 돼요.
뭐든 나오면 되는데 8씩 10팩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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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3명이 나눠 가는 거고, 저희의 목표는 잉어킹 AR하고 고래요.
저도 전 잉어킹만 나오면 좋았어요.
두 장, 두 장이 목표예요.
잉어킹 AR?
네, 잉어킹 AR이 예뻐가지고 요즘 많은 분들이 모으고 계셔가지고 같은 느낌이 들면, 그 패킹을 잘 못하시네.
잠깐만.
제가 나중에 강의해볼게, 저부터 강의해드릴게요.
아, 핸드크림 발라서 그래.
무마
보관하지 비어있는 자리에서.
무마.
꽝이지, 꽝.
아, EX는
아, 큰일 났다. 이거 무프님한테 나올 것 같은데?
다 나온 거 아닌가 지금? 세 개 없어.
AR이다, AR이다.
어?
AR. AR 하나, 나 AR 하나.
AR 맨 뒷장에 나와요?
네.
맨 뒷장인데 그 일반 카드랑 비슷하게 생겨서 살짝
네.
아, 짜증나.
클랍의 끝! 이 통은 끝!
고레어는 이미 저희가 같이 망했고요.
내가 이미 맛있게 가져갔어.
아, AR도 이미 하나 나왔네.
보스의 지령.
네.
맞아요. 하나 나왔어. 마지막 하나.
AR 몇 개 나와요?
3개 나와요,
세 개 나옵니다.
세 개?
기본이.
4개까지 나와요.
아, 뭐야, 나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오류 팩이 있.
그게 뭐, 무프님 다 온 거니까.
요즘 이제 많이,
거기 있네.
아, 진짜 나 왜 이래.
그거네.
아니야, 여기도 팩이 더 있어서
아, 저기 맞네. 여기 있네, 그러면.
아니, 더 많아.
하나씩 가져간 것 같은데? 예.
누가 잉어킹을 가져갈 것인가?
같이 둘이서 하나씩 까면 되겠다.
아직 몰라. 오류 팩일 수도 있어, 또 하나.
내가 보기엔 뜨아거랑 야로테야.
아이,
아, 켄타로스. 켄타로스 뜨아거.
선생님, 초치지 마세요. 저희 지금 중요하거든요.
에이.
켄타로스 뜨아거, 이거.
저 지금, 자, 여기서 하나씩 가서 잉어킹이 나오면 성공이 아니면 실패해요.
하나씩.
하나, 둘, 하나 한 번에 깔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아! 영상 정지.
얼마야?
15,000원. 1인당.
15,000원?
13,000원 아니야? 오늘이 하면?
오늘이 하면 그렇죠. 섞어, 섞어. 자, 대충 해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와, 이름이 오랜만이다.
뭐야, 하나 어딨어?
짧은 거 아니?
짧았나?
개수 세봐.
하나.
20팩이야?
그러니까.
권총도 6개.
그렇게 줬잖아, 당신이.
그럼 없잖아.
당신이 그렇게 줬잖아.
아, 20팩이네.
그래, 그냥 권총도 6개.
그래, 한 명 그래서
안 돼.
가위바위보에서 정하자.
누가 6개 할 건지.
다시 섞어서 그냥 하나 빼, 그러면.
가위바위보에서 6개 하자.
<clears throat> 그러면 두 개를 빼.
가위바위보에서 정해. 안 돼, 가위바위보에서 정해.
아, 이걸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씩, 한 명씩 골라, 그러면.
한 명, 가위바위보 꼴찌만 못 가져가는 거야.
응, 꼴자 못 가는 거야.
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! 아!
아, 그냥 가져갈게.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.
아, 어떻게 딱 저렇게 됐냐.
아, 가능성이 더 적어지라.
어?
일단 마블은 <laughs> 나온 것
아, 아니, 안 나왔어.
끝났어요?
같아.
오, 예뻐, 예뻐.
마블 나왔어?
리자드.
파이리 AR!
아, 진짜 짜증나네.
마블 나왔대요.
와, 얘 예쁘다.
마블이 중요한 건데.
마블 나왔어요?
네, 그렇대요.
이거 누가 골랐어, 1호 이거 박스.
제가 골랐죠.
아니, 똥손이.
오, 예뻐. 뭐야, 먹다 남은 음식 나왔어.
AR 다 내가 가져갔어.
아, 진짜 뭐야. 자기가 3개 다 가져갔어.
뭐야? 사기치지 마.
아니, 당신들 마블하고 SR 남았잖아.
그래?
공호 가져왔어.
나와.
후딘 사르.
오!
우와, 뭐야.
왜 여기서 다 가져갔어?
아, 뭐야. 나는 그럼 뭔데?
아무것도 없는 거죠.
뭐야.
마블 쓰라.
오, 머스라크. 여기 그냥 쓰레기, 여기는 그냥.
아, 마블 뭐야?
난 쓰레기.
AR조차 없는.
마블. 아,
아, 카페 있을 수도 있어.
가펙.
뭘로.
아, 가팩. 가팩.
근데 그거는 진짜 복권이지.
있을 리가. <laughs> 나 돈 못 내?
아쉬운 거지.
나.
바인더를 샀습니다. 이걸 산 이유는 제가 포켓몬 카드를 이제
별걸 다 가져가.
잘 마셨어요.
감사합니다. 저희 그 트레이너스 스탠다드 사이즈
아, 구경.
이거 해서 여기 넣으면 오, 너무 딱이야. 이거를 빨리 제가 채워볼게요, 이제.